오늘 본문은 4장에 이어서 5장도 엘리바스가 욥에게 권면하는 첫 번째 권면의 내용의 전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까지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하고요. 이제 내일 본문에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에 대한 욥의 입장을 욥 스스로가 변론을 하는 그런 맥락으로 진행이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 어제 본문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두 가지 질문을 우리에게 한 번쯤 생각해 보자고 이야기했죠. 나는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옆 사람, 내 주변 사람들의 잘못을 놓고 기도하며 우는 사람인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을 어떤 기준과 판단의 근거로 판단하는가? 나는 그 판단의 기준과 근거로 내 자신을 그 칼끝, 그 니스로 내 자신을 한번 재단해 보고자 한다면, 그러면 나는 누구인가? 내가 과연 그 얘기를 나에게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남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쉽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이것이 이제 두 가지 우리가 4장 전체를 살펴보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자 라고 했던 것인데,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이 끊임없이 인과응보의 원리와 논리로, 엘리바스가 인과응보의 논리와 원리로 욥을 지금 재단하고 판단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내용이 사실은요, 욥에게는 지금 자기의 몸을 고통스럽게 하는 악성 종기보다도 더 자기 마음에 상처가 될 만한 그런 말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알잖아요. 욥이 잘못을 해서 이러한 고난에 처해진 게 아니라는 것을. 그죠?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보면 오늘 본문 전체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볼 때 어제 우리가 한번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보자라고 했던 맥락과 같은 맥락으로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아니 된다. 아무리 내가 옳은 말을 할지언정 그 말이 그 말을 듣는 그 사람에게는 정말 비수와 같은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다 라는 의미에서 우리의 언어 생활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 5장 전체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될 포인트라는 것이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오늘 본문 1절부터 27절까지 이 엘리바스의 이 욥에 대한 자기 스스로의 진단 또는 훈수 이런 내용을 보면요, 사실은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엘리바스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신앙이 얼마나 탁월한 지식이고 깊이 있는 신앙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이야기를 듣는 어떤 사람이 욥이 아니고 정말 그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그 과정 가운데 만약에 이 엘리바스의 이 5장 전체의 내용이 이 그 사람에게 하는 내용이라고 한다면요, 사실은 이거는 정말 그 사람이 철저하게 이 얘기를 겸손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듣고 회개해야 될 내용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은, 사실은 엘리바스도 할 일을 다 하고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저는 제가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3일장 장례식에 한 번도 3일 내내 있어 보아준 친구가 아직은 없어요. 근데 엘리바스는 욥과 7일 동안 아무 말 안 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찐 친구예요, 찐 친구. 그리고 8일째 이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온전경악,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니까 이 말은 하면 안 되는 말이지만은, 반대로 얘기해서 누군가 정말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사랑의 맴매를 들고 있는 그 과정 가운데 있다면 사실은 이 말은요, 듣고 진짜 회개해야 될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나는 뭐 다른 사람 생각할 거 없어요. 나는 내가 하는 말이 정말 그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지만 정말 비수가 되는 말은 아닌가, 내 언어 생활을 점검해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이것도 다른 사람 생각할 거 없어요. 누군가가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 때 정말 내가 이 얘기를 듣고 회개할 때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우리 온리교회 성도들이 이 두 가지 양면의 겸손한 마음, 겸허한 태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1절부터 27절까지 제가 빠르게 주의하겠습니다. 1절에 보세요. 엘리바스가 1절부터 7절까지 욥에 대한 자기 자신의 진단과 판단을 내려요. 너는 부르짖어 보라. 여기 너는 욥입니다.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서, 이 거룩한 자 동그라미, 다른 번역 성경에는 천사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거룩한 자 중에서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냐? 천사도 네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진단을 하는 거죠. 앞으로. 2절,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인 자를 멸한다. 이 분노 동그라미, 시기 동그라미, 욥에 대한 엘리바스의 자기 진단이에요. 3절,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에 당장 저주를 하였다. 여기 미련한 자는 사실상 누구를 얘기합니까? 욥을 이야기하는 거죠.
뿌리 내린다는 표현은 잠시 잠깐 성공한다라는 것을 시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욥, 네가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고 그거 잠시 잠깐 성공이었어. 너 사실은 하나님 앞에 미련한 자야. 하나님이 이렇게 치시는 것이 하나님이 징계를 이제 너에게 내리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4절에 얘기해요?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원한 자가 없으며. 이 욥의 자식들에 대해서 욥의 자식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징계를 받은 것이 이러한 인과응보의 원리에 대한 결과다라는 것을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고, 5절에도 보세요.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해 입을 벌리느니라. 여기 그는 욥을 얘기하는 것이고 덫과 올무는 하나님의 심판, 인과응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의 재난, 그리고 중반절의 고생, 이것도 다 하나님의 징계를 상징하는 메타포예요. 6절 보세요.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다. 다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7절 사람은 고생을 위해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네가 지금 고생당하는 것 다 하나님이 치시는 거야 라는 얘기를 이렇게 시적으로 지금 표현하는 거죠. 제가 열불이 나는 거는 본인이 자식을 잃어봤냐고요. 자기가 머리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악성 종기로 아내가 심지어 저주하고 떠날 만큼 그렇게 가정이 파탄 나 봤냐고요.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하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8절부터 16절까지 이제 자기 진단을 마치고 훈수에 들어갑니다. 8절에 보세요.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뒤집어서 얘기하면 무슨 얘기예요? 욥이 지금 자기 한탄 자기 연민만 빠지고 있는 거지 너 지금 하나님 찾고 있지 않아서 그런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9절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엘리바스의 욥에 대한 훈수는 정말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될 말이지만은, 그런데 제가 아까 두 번째로 한번 두 번째 입장을 두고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시라라고 말씀드린 그 관점에서 이 말씀을 보면 엘리바스의 하나님에 대한 이 이해는요 상당히 설득력 있는 이해고 탁월한 어떤 신앙과 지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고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또 어떤 분이시래요? 10절에 보세요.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고.
11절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애곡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 11절에 낮은 자 동그라미, 애곡하는 자 동그라미, 그 다음에 15절에 가난한 자 동그라미, 16절에 가난한 자 동그라미. 이 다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욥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엘리바스의 소망함을 담아내는 표현이에요. 즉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훈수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12절을 보세요. 교활한 자 동그라미, 13절에 지혜로운 자 동그라미. 이 13절에 지혜로운 자는 좀 번역이 아쉬워요. 다른 번역 성경에는 이 지혜로운 자를 뭐라고 번역했냐면 약삭 빠른 자, 교활한 자 이렇게 번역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12절에 교활한 자, 13절에 지혜로운 자, 그 다음에 13절 중반절에 간교한 자. 교활한 자, 지혜로운 자, 간교한 자는 지금 앞서 표현된 11절에 낮은 자, 애곡하는 자, 15절 16절에 가난한 자와 정면으로 대척점에 있는 정반대되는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낮은 자, 애곡하는 자, 가난한 자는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훈수라고 한다면 12절 13절에 교활한 자, 지혜로운 자, 간교한 자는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치신다. 이런 인과응보의 영적 원리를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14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게 하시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시는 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15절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된다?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욥이 듣고 상처받을, 절대 상처받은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으로만 여러분 적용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죄인 앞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여러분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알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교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자기 진단을 갖고 있고 어떠한 자기 논리와 자기 입장에 빠질 수 있는 사람들인지 내 자신은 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이 엘리바스의 말씀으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로 한번 내 자신에게 비추어 본다고 한다면 사실은요, 우리는 교활한 것, 지혜로운 것, 간교한 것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애곡하고 낮아지고 가난한 자의 심령을 갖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17절부터 끝절까지도 계속해서 엘리바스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자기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 이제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 보세요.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는 욥을 이야기하죠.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18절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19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20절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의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21절 네가 혀의 채찍에 피하여 숨을 수 있고. 여기 혀의 채찍 동그라미, 다른 번역 성경에 비난과 비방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인정하고 달게 받으면 너는 숨을 수가 있다. 그 다음 9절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결국에 엘리바스가 세 명의 친구 중에 가장 연장자로서 지금 욥에게 하고자 했던 자기 본심은 뭡니까? 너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이 징계, 고난 다 인생의 이 터널과 같은 시간들 다 끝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회복 주실 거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회개해 라는 얘기를 지금 이렇게 거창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참 엘리바스가 욥을 얼마나 진정으로 생각하고 있었는지도 알 수 있는 그런 면목이에요. 22절을 보세요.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멸망과 기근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욥, 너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으면 하나님이 너에게 멸망과 기근과 들짐승의 그런 채찍을 주신다 하더라도 이 고난의 길 넘어갈 수 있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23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너무 이 시적인 표현이라 이해가 잘 안 되는 맥락이에요. 여러분, 들에 돌이 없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네가 소출을 걷고자 하는 밭에 돌이 없다는 얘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오늘날로 치환하면 네가 직장 생활하면서 어려움이 없을 거야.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순복해, 이런 얘기죠. 그 다음 9절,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할 것이다. 지금도 이 뭐 지리산 어귀에는 이 멧돼지들이 내려와 가지고 다 그냥 농장을 뒤집어 엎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당시도 마찬가지예요. 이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할 것이라는 얘기는 네가 하는 일마다 잘 될 거야, 그런 얘기예요. 24절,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이 장막은 집안을 얘기합니다. 네 가정이 평안할 거야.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거야. 이 우리는 사업을 얘기하고 직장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25절, 네 자손이 많아지고 네 후손의 땅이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다. 네 후손이 풀과 같이 된다는 얘기는 예전 이 고대 근동 지방의 이 패러다임 안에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가정은 다산의 축복을 누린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후손이 풀과 같이 많게 될 것은 자식들이 잘 될 것이다, 이 얘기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26절에 무병장수를 얘기합니다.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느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 들어올림 같으니라. 이 병사하지 않고 수명을 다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거다. 이 인간에게 주어진 또 축복이죠. 마지막 27절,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와 같이, 엘리바스가 가장 연장자로서 삶에 대한 자기 자신의 고찰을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라고 하면서 엘리바스의 첫 번째 변론이 어제 본문 4장, 5장까지 오늘 본문까지 해서 인과응보의 원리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인간의 죄인됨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그런 본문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두 가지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첫 번째는 나의 생각과 기준으로 나는 누군가의 고난을 해석해 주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에게 한번 대입해 보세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과 판단으로 누군가의 삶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예배만 드리면 끝나는 교회가 아니고 반드시 식사하면서 교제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등대 모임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사실은 이 소그룹 모임이 강한 교회에서 15년 동안 부교육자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개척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소그룹을 강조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새 가족이 우리 교회에 오시면은 부담을 느끼시고 토로하고 고충을 이야기하시는 게 뭐냐면, 목사님, 제가 이전 교회에서 그 지역 모임, 구역 모임, 순장 모임 이런 데 가가지고 자기 삶을 오픈했더니 세상에 그 다음날 다 소문이 교회에 나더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소그룹 안 하면 안 됩니까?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위해서 좀 기도해드리고, 이번에 이제 3월부터 우리 교회가 소그룹을 다시 재편하는데, 제가 소그룹 가운데 만난 하나님과 그 소그룹이 강한 교회의 영적 어떤 질서와 매뉴얼에 대해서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비밀 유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소그룹 안에서 마음을 열고 성도님이 어떤 얘기를 하면 자기 판단과 자기 기준으로 그 사람의 고난과 그 사람의 축복에 대해서 함부로 재단하려고 하면 안 되고요. 거기에서 나눠진 이야기는 절대 어디 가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심지어 저에게도, 심지어 다른 성도들에게도 그분의 허락이 없어서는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사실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오륜교회에서 청년 사역하다가 그 청년이 저에게 기도 부탁한다고 한 번 얘기했는데, 제가 그 다음 주에 그걸 설교 예화로 썼다가 그 청년이 얼마나 실족했는지 몰라요. 제가 그 청년에게 정말 3번을 찾아가서 사과를 했습니다. 이 목사들도 이게 입이 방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되지만은 우리 온리교회가 정말 잘 소그룹을 통해서 세워지기 위해서는 이 비밀 유지, 그리고 남이 살아온 삶에 대한 함부로의 재단과 판단, 이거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본문 전체가 엘리바스의 말인데, 이게 욥에게 행하는 말이니까 이게 함부로 된 말이라고 제가 설교를 하지만은, 만약에 죄인에게 하는 한 목사를 통한 하나님의 권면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오늘 본문의 이야기 틀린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이 말씀을 사실은 욥에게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겸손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다고 한다면, 그래서 엘리바스가 7일 동안이나 욥과 함께해서 아무 이야기하지 않고 8일째 어렵게 어렵게 꺼낸 말이 이 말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사실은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 자신을 이 말씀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회개해야 될 것이 있으면 이 아침에 정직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우리가 다 죄인인데, 여러분 인정하시죠? 우리가 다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정말 두렵고 떨린 말씀으로 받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되 내가 주 앞에서 회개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가 함부로 누군가의 고난이나 삶에 대해서 생각하고 기준으로 판단했던 것은 아닌가, 그리고 남이 이야기한 이야기 내 입으로 내 말로서 옮겼던 적은 없는가. 아버지 하나님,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우리 온리교회가 세워갈 때에 말로 상처받는 영혼들 한 사람도 나오지 않도록 주님 우리 교회 가운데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더하여 주시고 각자 성도들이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영적인 기준을 지키고 비밀을 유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어떤 상처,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이 교회에 나왔다 하더라도 주께서 만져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 교회 안에 참된 치유와 회복이 있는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되게 될지어다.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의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오늘 이 새벽에 나의 작은 신음에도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믿음 가지고 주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로, 그래서 그 기도를 응답받기로 기대하며 그렇게 주의 영광을 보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요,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